안녕! 오늘은 패션하울 영상이고요. 내돈내산 제품들이 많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이 반팔 제품인데요. 엄청 얇고요. 그래서 그런지 몸에 착 감기는 그 느낌이 엄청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그런 면이어가지고 마음에 드는데 프린팅도 유니크한 느낌이 나가지고 귀엽고 이렇게 차 달려가는 듯한 느낌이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이 목 부분 이렇게 좀 많이 올라와가지고 여기가 약간은 답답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다른 게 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정도는 뭐. 그래서 기장은 제 골반까지 오는 그런 기장이고 정말 평범한 그런 반팔이지만 또 이런 평범하지만 예쁜 반팔 찾는 것도 힘들잖아요. 이런 제품은 딱 눈에 보였을 때 바로 구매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완전 만족하면서 입고 다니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두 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제가 모델 착장 보고 그냥 그대로 사고 싶어가지고 아래 위로 똑같이 산 제품들이에요. 이 제품은 프린팅이 일단 너무 귀엽더라고요. 유니크하고 뭔가 다른 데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마음에 들고 핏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생각보다 탄탄한 재질이어서 핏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개인적으로 여름에 그냥 무난하게 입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이 제품은 나일론 치마예요. 근데 제가 <laughs> 찍었던 영상 중에 후회템, 이 제품 왜 샀지? 나일론 치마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은 괜찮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게 제가 지금까지 샀던 나일론 제품 중에서 가장 가장 얇더라고요. 와, 이렇게까지 얇게 만들 수 있구나 그렇게 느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허리 밴딩이 약간 굵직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오히려 이런 끈이랑 잘 어울려가지고 개인적으로 허리 밴딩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디자인적으로 잘 어울리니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밑에 라인이 이렇게 한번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밑으로 이렇게 셔링이 이렇게 잡혀져 있는 그런 형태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입었을 때는 어? 왜 뽕실한 핏이 안 나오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밑에 보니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얘를 엄청 조여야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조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묶어놨고요. 스트링 줄을 묶을 수 있는 끈이 좀 달려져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핏을 만들면 되더라고요. 그리고 길이는 진짜 길어요. 제가 165인데 이 제품 딱 입었을 때 약간 바닥을 살짝살짝 치고 갈 것 같은? 만약에 너무 길다 하는 분들은 이런 밴딩 부분을 한번 접어가지고 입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너무 기대한 나머지 생각보다 퀄리티가 막 엄청 좋다고 생각이 들진 않더라고요. 이게 거의 한 20만 원 가까이 하는데 그 정도 가격인가 하는 의문이 들기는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얘는 제가 진짜 입어보고서 가장 놀랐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너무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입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그냥 앞으로 한번 묶어서 입을 수도 있고 어깨에 한번 매가지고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halter neck처럼 해서 입을 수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또 얘 단독으로 착용하는 거랑 다른 제품이랑 레이어드해서 착용을 하면은 또 활용도가 높은 거니까 진짜 제가 산 제품들 중에서는 활용도 측면에서 제일 좋은 그런 제품 같아요. 그래서 얘는 진짜 잘 샀다는 생각이 들고 후기를 보니까 또 막 S는 작다, 뭐 M이 적당하다 막 이런 후기가 많아가지고 저도 M으로 구입을 했고 M으로 구입을 하니까 허리 부분이 좀 많이 뜨긴 하더라고요. 다른 제품이랑 레이어드 했을 때를 고려해서 산 거니까 너무 만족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가방도 구입을 했는데 이 제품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얘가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요번에 이런 프린팅을 가진 제품들이 여러 개가 보였어요. 이 가방이랑 또 티셔츠? 근데 그 티셔츠는 약간 원피스처럼 나온 티셔츠인데 막 거의 한 10만 원 막 이래가지고 그거는 좀 가격 대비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구입을 안 했고 이 가방이 세일을 하니까 제가 딱 원하던 가격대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일단 이 색깔 자체도 차콜인데 너무 예쁘게 빠진 차콜 색상이어가지고 마음에 들고 이 포인트 글씨 색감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핑크색인데 예쁘게 쨍하게 빠져가지고 이거 들어보니까 진짜 웬만한 제가 입는 스타일에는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크거든요. 내가 진짜 찐 보부상이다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만족스럽게 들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깨 끈 따라가지고 이렇게 주렁주렁 끈 달려있는 것도 진짜 귀엽거든요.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이런 반팔 제품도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 이 제품은 오픈YY 제품인데 오버핏 사이즈의 반팔이고 이 도넛 모양이 엄청 귀여워가지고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약간 오묘하게 빠져가지고 여름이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제품의 포인트는 따로 있어요. 여기 뒤에 있는데 이렇게 <laughs> 파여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등에 땀 난다 하면은 이게 파여져 있으니까 시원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laughs> 들어가지고. 근데 이게 만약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나시 맞춰 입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이렇게 시원해. 시원할 것 같아. 여기 팔 막 접어가지고 입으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제품을 산 이유는 이 제품이 좀 많이 오버핏이잖아요. 근데 제가 요새 진짜 자주 입는 옷이 카프리 팬츠거든요. 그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 제품 입을 때 약간 걱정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 Y존 부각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려줄 수 있을 만한 좀 기장이 긴 반팔을 찾다가 이 제품이 거의 70% 세일을 하더라고요. 세일해서 2만 원대에 구입을 했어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질도 좋은 것 같고 막 엄청 두꺼운 그런 제품은 아니고 무난하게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블랙업 메이드 상품이거든요. 원피스예요. 근데 원피스 치고는 기장이 굉장히 짧거든요. 제 엉덩이 끝이 여기인데 길이가 진짜 여기를 간신히 가리는 그런 길이다 보니까 저는 이 제품을 그냥 단독으로 착용하려고 구입했다기보다는 다른 제품이랑 레이어드 하려고 샀어요. 원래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옆에 줄이 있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당겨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뽕실해주고 여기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서 핏이 이렇게 살아나는 제품이에요. 이 끈은 이제 뭐 리본을 묶어가지고 입거나 아니면 뭐 그냥 풀어가지고 입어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리본을 묶어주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가격대도 진짜 저렴한 편이에요. 3만 원대인데 디자인이 일단 너무 예쁘고 활용도 측면에서도 다른 제품이랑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들어요. 넥라인 부분에 셔링 잡혀있는 포인트도 있고 예쁘더라고요. 블랙업이 요새 보면 일을 참 잘해. 디자인도 진짜 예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여름이니까 이런 신발도 하나 사봤는데 제가 원래 우포스 쪼리를 하나 살까 고민을 하다가 이 갭을 발견을 한 거예요. 근데 우포스가 6만 원대면은 얘는 10,000원대에 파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없이 얘를 샀고 후기 보니까 막 엄청 편하대요. 막 푹신푹신하고 착용감 진짜 좋다 막 해가지고 아 뭐 얼마나 좋겠어 하고 얘 오자마자 바로 신어봤는데 진짜 푹신푹신한 거예요. 이 옆에 이 두께가 다 쿠션인 거야. 진짜 너무 편하고 제가 신어본 쪼리 신발 중에 제일 편해요. 그래서 진짜 추천드려요. 이 가방도 하나 샀는데 저는 요새 약간 색깔 있는 가방에 눈길이 가더라고요. 왜냐면 검정 가방은 이미 많다 보니까 뭔가 색감 포인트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가방들에 눈길이 가고, 또 코디할 때도 이런 블랙 착장에는 이런 색감 포인트 줄 수 있을 만한 가방이 필요해가지고, 아니야 근데 이건 사실 다 핑계고 <laughs> 그냥 예뻐서 샀어요. 네. <laughs>
여기도 막 주머니 앞에 이렇게 있고 막 이런 디테일도 있고 여기 끈에도 막 이렇게 디테일이 진짜 많거든요. 여기 뒤에도 주머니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안에도 보면은 진짜 진짜 넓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도 주머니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수납할 때 뭔가 분할해서 넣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원래 이 제품 스트랩이 같이 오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따로 주문을 해야 한다고 해가지고 어제 주문을 했어요. 근데 오늘 바로 왔어. 일을 너무 잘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를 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스트랩은 10,000원이었고요. 근데 뭐 앞으로 구입하실 분들은 따로 구입 안 하고 그냥 가격 인상된다고 공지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다음은 매니크에서 제품을 골라가지고 받아봤는데 예쁘더라고요, 옷들이. 그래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는데 이 남방 진짜 진짜 여름에 꼭 필요한 제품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여름에 스트레스 받는 게 밖에는 너무 더운데 안에 들어가면 너무 춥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나시 입고 있다가 안에 들어가면 너무 추워. 그럴 때 이런 아우터 하나 걸쳐주면은 보온도 되고 그리고 핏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원래 긴 팔 제품인데 저는 이렇게 걷어서 약간 반팔 느낌처럼 입고 싶어가지고 올려봤고요. 저는 핑크색 옷을 초등학생 때 이후로 처음 입어보는 것 같은데 이 핑크색이 진짜 은은한 그런 핑크색이어서 부담스럽지가 않고 제가 밑에 입은 바지도 매니크 제품인데 네이비 색상이에요. 근데 네이비랑 핑크랑 잘 어울리는 색감이다 보니까 두 개 같이 이렇게 입어주니까 뭔가 휴양지 가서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룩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 가디건 제품도 하나 선택을 했는데 이 제품은 일단 소매가 길어가지고 만족스럽고 브이넥으로 떨어지는 제품이다 보니까 넥라인이 엄청 시원하게 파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그런 제품 같고 안에가 비칠 정도로 진짜 얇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에 단추도 다 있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에만 이렇게 있더라고요. 앞에 딱 두 개 이렇게 있는데 뭐 핏 잡고 싶을 때는 위에 거 하나만 해가지고 이렇게 입어주면 되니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제품은 여기까지고요. 준비할 때는 제품이 좀 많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막상 소개를 막 하다 보니까 벌써 끝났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진짜 너무 더운데 건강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